사실은 조금 물려받았죠. 이 유전자를, 그렇죠. 아버지한테서. 그래서 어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고 이분들도 다 병이 생기고 난 뒤에 고생을 많이 하고 그걸로 돌아가셨다는 게 사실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심혈관질환이라면 대표적으로 우리가 뭘 하면 심장에 가는 혈관, 그 다음에 그러니까 주변에 가슴이 아프다 하고 좀 많이 아프다면 그 병원을 꼭 가보라고 하십시오. 뭐 40대 여성분이 제사 앞두고 가슴 아프다, 아 그건 좀 놔둬도 된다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담배 참 이거 뭐 담배 백해 무익하다 하죠. 그 다음에 그렇게 혈압도 조절해주고 콜레스테롤도 조절해주고 당뇨도 조절을 해주니까 한 10년, 5년, 또 뭐 길게는 20년 후에 심혈관 질환이 발생을 안 하더라. 그러니까 먹자, 이런 개념입니다. 즉 어머님 아버님 지금 뭐 당뇨약 먹든지 뭐 이거 먹으면서도 아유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최근에 많이 발생했다 하면 한번 검사를 받아볼 필요가 있어요. 그 두근거림 검사는 뭐가 있냐면 사실은 그 두근두근거릴 때 그때 이 뭐 맥이 어떻는가 포인트를 잡아내는 게 사실은 참 중요해요. 그래서 뭐 어머님들도 어디 가서 그 병원에 진료를 보면 그 두근두근거릴 때 그때 병원 가.